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자, 오늘 또 틀밭 만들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바닥에 보면 굵은 나무를 바닥에 깔고요. 이 굵은 나무들은 다 1년 정도 마른 나무입니다. 이게 사과나무인데 이 밭에 있던 사과나무를 뽑아 가지고 한 1년 정도 말렸습니다. 그 말렸던 나무를 요번에 이 틀밭 만드는데 사용합니다. 바닥에 이제 굵은 사과나무를 이제 깔고 이제 그 위에 또 작은 나무가지를 또 일부 또 깔아 놓았습니다. 아직도 할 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이 위에다가 다시 또 잔가지를 좀 깔아야 되고, 이건 또 뭐 사과나무 버섯이 두루스름하게 아주 넙떡하게 잘 났네요. 이 위에다가 다시 콩잎이라든가 뭐 고추대 이런 거를 위에다 또 깔아야 됩니다. 생각보다 이 틀밭을 너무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다른 이런 농산물 그런 뭐 콩대, 고추대, 또 마른 나무 가지, 그리고 뭐 낙엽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위에다가 많이 깔아야 되는데 이 틀밭을 너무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이거 처음 만들 적에는 좀 작게 만들려고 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커져 버렸어요. 이만큼 이제 이 위에다가 또 뭘 채워야 돼요. 나뭇잎을 채우든지. 까마득하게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우선 가차운 곳에 있는 고추대를 싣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 고추대를 여기에다 한번 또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틀밭 만들기 2일차입니다. 다음에 또 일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되면 다시 또 한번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